시대를 초월한 명작이라 불리는 영화 백투더퓨처에서 타임머신으로 등장했던 자동차 들로리언이 전기차로 새롭게 출시될 전망입니다. 들로리언 모터 컴퍼니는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십오 초 분량의 짧은 티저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미래는 약속된 적이 없습니다 라는 문구로 시작되는 영상에서는 새로운 실루엣의 자동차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들로리언 모터 컴퍼니의 신차는 백투더퓨처 속 들로리언 DMC 십이 모델과 유사한 디자인으로 보여지며 문이 상단으로 열리는 걸윙 도어가 적용됐는데요. 또한 브랜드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티저 영상과 함께 Electric Vehicle이라는 해시태그가 본문에 기재돼 이번 신작이 전기차임을 암시했습니다. 들로리언 모터 컴퍼니는 이천이십이 년 내에 해당 모델을 공개하기 위한 행사를 가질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천구백팔십삼 년 회사가 파산 위기를 겪으며 생산이 중단된 바 있는 들로리언 디엠씨 십이가 어떤 모습으로 새롭게 찾아올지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